명나라를 건국한 명태조 주원장이 고려사람이라는 증거를 역사서를 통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명태조에서 1398년 7월 2일 나는 묘호로도 잘 알려진 홍무제는 명나라의 초대 국왕이다. 본명은 주원장으로 원나라 말기 반원 운동의 핵심에 있었던 홍건적의 지도자 중 한 명이었다. 호주 종리현 한족 빈농가문에서 태어나 힘든 성장기를 보내다 10대 후반에 황각사라는 절에서 출가하였다. 탁발승이 되어 여러 곳을 전전하다 20대 초반에 홍건적에 들어가 곽장의 휘하에서 활약하였고 곽장의 양녀마씨와 결혼하였다. 곽장의 군대가 분열되자 독자적으로 군대를 모아 세력을 키워나갔으며 원나라 강남의 거점인 남경을 점령했다. 1366년 스스로 우왕이라 칭하고 각지의 군웅들을 굴복시킨 뒤 1368년 스스로 자립해 황제에 올라 대명을 건국했다. 주원장은 고려사에 기록된 바와 같이 회수에 접한 중국 안후이 성 추저우시 봉양현 펑양현에 출생하고 그곳에서 살았습니다. 대명일통지에는 주원장이 짐의 조상은 조선인이다. 짐의 조상의 묘소가 조선에 있다라는 구절이 나온다는 것을 근거로 조선 사람이라고 합니다. 주원장은 고려영토인 회수에서 태어났고 그의 조상도 고려회수에 있는 것입니다. 조선시대에는 회수가 조선 영토이어서 대명일통지에는 주원장이 짐의 조상은 조선인이다. 짐의 조상의 묘소가 조선에 있다. 고 한 것입니다. 주원장이 명나라 통치 시 조선과 명나라의 국경이 양자강임을 알 수 있습니다. 명태조 지시사항으로 나는 후세의 자손이 중국의 부강함을 믿고 단지 한때의 전공을 탐하여 이유 없이 군사를 일으켜 인명을 살상할까 그것이 두려우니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깊이 명심하라. 이제 나는 정벌하지 말아야 할 여러 나라의 이름을 열거하겠다. 동북에서는 조선국, 정동편북에서는 일본국, 정남편북에서는 대유구국, 소유구국, 서남에서는 안남국. 에서 조선은 양자강 동북쪽에 위치하므로 명나라 수도 난징에서 조선은 동북 방향에 있어 동북에서는 조선국이라고 한 것입니다. 고려사 명황제가 친서를 보내다 애주원장이 살던 곳 명나라의 위치, 조선 위치가 나와 있습니다. 고려사 1369년 4월 28일 임진 명대명 황제가 부보랑 설서를 보내어 세서 및 사라와 단필 총 40필을 하사하니 왕이 백관을 거느리고 숭인문 밖으로 나가 맞이하였다. 에서 고려왕경은 베이징 자금성으로 숭인문은 위치는 우측 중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글에 이르기를 대명황제가 고려국왕에게 서신을 보냅니다. 송이 통제력을 잃고부터 싫어 하늘이 그 제사를 끊어버렸으며 원은 우리와 같은 종류가 아닌데 천명을 받아 중국에 들어와 주인이 된 것이 100년이 넘었습니다. 하늘은 그들이 어리석고 음란한 것을 싫어하여 또한 그 운명을 죽여 끊어버렸으니 화의가 어지러워진 지도 18년이 되었습니다. 군웅들이 처음 봉기하였을 때 짐은 회수 서쪽에 살던 평민이었는데 갑자기 폭동을 일으킨 병사들이 들이닥쳐 잘못 그 속에 들어갔습니다.
에서 주원장은 회수의 서쪽의 평민으로 살다가 홍건적에 들어갔다고 하였습니다. 그들이 성과를 이루어내지 못하는 것을 보고 근심하고 두려워하며 마음이 편안하지 않다가 하늘의 신령의 도움을 받아 문무의 인재들을 얻고 동쪽으로 양자강을 건너가서 양민하는 도리를 익힌 지 14년째입니다. 에서 양자강 동쪽 난징에서 14년째입니다. 라고 합니다. 그 사이에 서쪽으로는 한의 임금인 진우량을 평정하였고 동쪽으로는 고소에서 오왕을 붙잡았으며 남쪽으로는 민호를 평정하고 8번을 토벌하여 평정하였으며 북쪽으로는 오랑캐의 임금을 쫓아버림으로써 중국 화하를 깨끗이 바로잡고 우리 중국의 옛 영토를 회복하였습니다. 서쪽으로는 한의 임금인 진우량을 평정하였고 에서 고려가 한의 임금인 진우량 아들과 진리와 중국 명하시대 황제 명옥진의 아들이며 황제 명승이 고려로 귀화를 합니다. 우왕 장사성이 사신을 보내와서 특산물 방물을 바쳤다. 상식적으로 고려가 한반도가 아니라 양자강 동북쪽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명승에 대한 기록입니다. 귀 후 명승이는 여말선초 시대의 조선으로 최종 귀화한 중국계 조선인 출신 귀족이다. 그는 원래 중국 명하시대 황제 명옥진의 아들로 아버지의 뒤를 이어 황위를 이었다가 명태조 홍무제 주원장에게 날아가 망하자 결국 고려에 귀화한 여말선초 시대 귀족이다. 원나라 쓰촨성 청두에서 출생하였으며 지난날 한때 원나라 산시성 예난에서 잠시 유아기를 보낸 적이 있는 그의 본관은 서촉이다. 올해 정월에 신민이 추대하였으므로 황제의 자리에 올라 천하를 다스리는 나라 이름을 대명이라고 정하고 연호를 세워 홍무라고 하였습니다. 생각하건대 사방의 오랑캐들에게는 알리지 않았으므로 서신을 써서 사신을 파견하여 바다를 건너 고려로 들어가게 하여 왕에게 알려 이를 알도록 합니다. 옛날 우리 중국의 임금은 고려와 영토를 서로 접하고 있었으므로 그 왕은 혹 신하가 되거나 또는 빈객이 되었으니 에서 양자강 건너 고려에 들어가고 옛날 우리 중국의 임금은 고려와 영토를 서로 접하고 있었으므로 그 왕은 혹 신하가 되거나 또는 빈객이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체로 중국의 풍교를 사모하여 살아있는 백성들 생명을 편안하게 하려는 것일 뿐이었습니다. 하늘이 그 덕을 살펴보았으니 어찌 영원히 고려에서 왕이 되지 않게 하겠습니까? 짐은 비록 덕이 중국의 예전 현명한 왕들에게는 미치지 못하여 사방의 오랑캐들로 하여금 복속하게 하지는 못하지만 그러나 천하에 두루 알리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라고 하였다. 설사가 작년 11월에 금능을 출발하였으나 바닷길이 험난한 관문이었으므로 이때가 되어서야 왔다. 설사는 바로 설손의 동생이다. 외교문서 발신국 명수신국 고려. 고려사를 보면 외교문서는 조작할 수 없어 고려의 진실은 외교문서에 많이 있습니다. 다른 의견이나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주시고 관련 동영상 30개 이상 만들어 놓았습니다. 고려왕경 자금성은 시간 나면 시리즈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명나라를 건국한 명태조 주원장이 고려사람이라는 증거를 역사서를 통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호주 종리현 한족 빈농가문에서 태어나 힘든 성장기를 보내다 주원장은 고려사에 기록된 바와 같이 회수에 접한 중국 안후이 성 추저우시 봉양현 펑양현에 출생하고 그곳에서 살았습니다. 대명일통지에는 주원장이 짐의 조상은 조선인이다. 짐의 조상의 묘소가 조선에 있다라는 구절이 나온다는 것을 근거로 조선 사람이라고 합니다. 주원장은 고려영토인 회수에서 태어났고 그의 조상도 고려회수에 있는 것입니다. 조선시대에는 회수가 조선 영토이어서 대명일통지에는 주원장이 짐의 조상은 조선인이다. 짐의 조상의 묘소가 조선에 있다. 고 한 것입니다. 주원장이 명나라 통치 시 조선과 명나라의 국경이 양자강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나는 정벌하지 말아야 할 여러 나라의 이름을 열거하겠다. 동북에서는 조선국에서 조선은 양자강 동북쪽에 위치하므로 명나라 수도 난징에서 조선은 동북 방향에 있어 동북에서는 조선국이라고 한 것입니다. 고려사 명황제가 친서를 보내다 주원장이 살던 곳 명나라의 위치, 조선 위치가 나와 있습니다. 고려사 1369년 4월 28일 임진 명대명 황제가 부보랑 설서를 보내어 세서 및 사라와 단필 총 40필을 하사하니 왕이 백관을 거느리고 숭인문 밖으로 나가 맞이하였다. 에서 고려왕경은 베이징 자금성으로 숭인문은 위치는 우측 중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군웅들이 처음 봉기하였을 때 짐은 회수 서쪽에 살던 평민이었는데 갑자기 폭동을 일으킨 병사들이 들이닥쳐 잘못 그 속에 들어갔습니다. 에서 주원장은 회수의 서쪽에 평민으로 살다가 홍건적에 들어갔다고 하였습니다. 그들이 성과를 이루어내지 못하는 것을 보고 근심하고 두려워하며 마음이 편안하지 않다가 하늘의 신령의 도움을 받아 문무의 인재들을 얻고 동쪽으로 양자강을 건너가서 양민하는 도리를 익힌 지 14년째입니다. 에서 양자강 동쪽 난징에서 14년째입니다. 라고 합니다. 그 사이에 서쪽으로는 한의 임금인 진우량을 평정하였고 동쪽으로는 고소에서 오왕을 붙잡았으며 남쪽으로는 민호를 평정하고 8번을 토벌하여 평정하였으며 북쪽으로는 오랑캐의 임금을 쫓아버림으로써 중국 화하를 깨끗이 바로잡고 우리 중국의 옛 영토를 회복하였습니다. 서쪽으로는 한의 임금인 진우량을 평정하였고 에서 고려가 한의 임금인 진우량 아들과 진리와 중국 명하시대 황제 명옥진의 아들이며 황제 명승이 고려로 귀화를 합니다. 오왕 장사성이 사신을 보내와서 특산물 방물을 바쳤다. 상식적으로 고려가 한반도가 아니라 양자강 동북쪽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명승에 대한 기록입니다. 중국 명하시대 황제 명옥진의 아들로 아버지의 뒤를 이어 황위를 이었다가 명태조 홍무제 주원장에게 나라가 망하자 결국 고려에 귀화한 여말선초 시대 귀족이다. 원나라 쓰촨성 청두에서 출생하였으며 지난날 한때 원나라 산시성 예난에서 잠시 유아기를 보낸 적이 있는 그의 본관은 서촉이다. 올해 정월에 신민이 추대하였으므로 황제의 자리에 올라 천하를 다스리는 나라 이름을 대명이라고 정하고 연호를 세워 홍무라고 하였습니다. 생각하건대 사방의 오랑캐들에게는 알리지 않았으므로 서신을 써서 사신을 파견하여 바다를 건너 고려로 들어가게 하여 왕에게 알려 이를 알도록 합니다. 옛날 우리 중국의 임금은 고려와 영토를 서로 접하고 있었으므로 그 왕은 혹 신하가 되거나 또는 빈객이 되었으니 에서 양자강 건너 고려에 들어가고 옛날 우리 중국의 임금은 고려와 영토를 서로 접하고 있었으므로 그 왕은 혹 신하가 되거나 또는 빈객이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